샬롬. 한 주간 잘 지내셨는지요? 지난주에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찬양을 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꽃들도라는 일본 분이 작곡한 곡이지만 너무나 아름다운 곡이어서 요새 많이 부르고 있는 찬송인데요. 우리 우쿨렐레에서도 한번 연주해 보려고 합니다. 교재 이십삼 페이지에 있어요. 전부 다 펴시고요. 네, 이 노래는 이제 어, G코드로 되어 있는 곡이에요. 네, G코드 노래 내 영혼이 은총 입어도 했으니까 예, 한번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번 곡은 사분의 사 박자 곡입니다. 그래서 사분의 사 박자는 사분음표를 한 박자로 이렇게 하는 곡인데, 어, 어, 그렇게 이 곡은 팔 분음표를 한 마디 안에 여덟 개, 그쵸? 한 마디 안에 네 개 있으면 사분의 사 박자인데 이 곡은 여덟 번을 치는 팔 비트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조금 어려우시겠지만 느리게 하면은 사분의 사 박자 같은 느낌이 되니까 그냥 한번 팔 비트를 오늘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나오는 코드는 지난주에 이어서 G코드, G코드 한번 소리 내보세요. G코드, 네, G코드가 나와요. G코드를 줄 사, 삼, 이, 일 줄번호 있죠? 그 손가락도 일, 이, 삼, 사 해서 어, 손가락은 이렇게 네 개를 쓰게 되는데요. 사 번 줄은 엄지, 삼 번 줄, 이 번 줄, 일 번 줄 이렇게 네 줄을 쓰는 에, 거를 한번 아르페지오로 먼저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지-, 지금은 엄지로 그냥 해보겠습니다. G코드 잡고 하나, 둘, 셋, 넷, 사, 삼, 이, 일, 사, 삼, 이, 일. 네. 그 다음에 G, C 코드 시작. 사, 삼, 이, 일, 사, 삼, 이, 일. 그 다음에 D 코드 사, 삼, 이, 일, 사, 삼, 네 번씩 합니다. 사, 삼, 이, 일, 사, 삼, 이, 일. 그 다음에 E 마이너 코드는 이렇게 계단식으로 쭉 올라가요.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네. 그 다음에 D에서 하나 띄면 디 세븐이죠. 디 세븐입니다. 시작. 사, 삼, 이, 일, 사, 삼, 이, 일, 사, 삼, 이, 일, 사, 삼, 이, 일. 네. 그래서 코드가 모두 G, C, D, E 마이너, 디 세븐 그렇게 다섯 개가 나와요. 네. 중간에 그 세 번째 줄에 나오는 E 마이너 세븐 칠이라고 된 거는 그냥 E 마이너로 치시면 되겠어요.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단, 네 번째 단에는 어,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또 넓은 바다도 해서 한 마디에 코드가 이렇게 여러 개가 나오는데 중간에 이렇게 D slash F sharp 된 거 있죠? 그거는 이렇게 지우세요. 연필로 지우고 그냥 두 박자 G, 두 박자 E 마이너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한 마디 안에 코드를 G로 두 박자, C로 두 박자, D로 두 박자, E 마이너 두 박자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코드는 어렵지 않지만 이렇게 좀 자주 바꾸니까 그거를 신경 써서 이렇게 꼭꼭 눌러 주셔야지 이쁜 소리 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근데 이번에는 아까 한 것처럼 D 코드를 그냥 엄지로 사, 삼, 이, 일 하는 게 아니라 손가락을 같이 쓰는 거예요. 사, 삼, 이. 보세요. 사 번 줄, 삼 번 줄, 이 번 줄. 사, 삼, 이, 삼. 그래서 손가락 세 개로 하는 거예요. 사, 삼, 이, 삼. 사, 삼, 이, 삼. 그러니까 요 일 번 줄은 안 치는 거죠. 세 줄만 갖고 하는 거예요. 그 세 줄만 갖고 하는 걸 연습해 보겠습니다. 시작. 사, 삼, 이, 삼, 사, 삼, 이, 삼. C 코드 잡고 시작. 사, 삼, 이, 삼, 사, 삼, 이, 삼. 또 D 코드 잡고 시작. 사, 삼, 이, 삼, 사, 삼, 이, 삼. 그 다음에 E 마이너 잡고 시작. 사, 삼, 이, 삼, 사, 삼, 이, 삼. 이번엔 디 세븐, 디 세븐 잡고 시작. 사, 삼, 이, 삼, 사, 삼, 이, 삼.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혹시 이제 여유가 생기신 분은 사, 삼, 이 할 때 이하고 일하고 요거, 요거 약지 손가락 있죠? 요거, 그거를 같이 하는 거예요. 사, 삼, 이하고 일 같이 두 개를 한번 쳐보세요. 두 개. 일 번 줄, 이 번 줄. 예. 그렇게 해주셔도 되고 안 하시고 그냥 사, 삼, 이, 삼만 해도 됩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처음부터 이제 한번 천천히 첫째 단만 해보겠습니다. 시작. G, 곧 C, D, 생명, 소, 사, E 마이너, 눈물, C, O, D 세븐, 지나갈 때 G, 둘, D로. 네, 그게 되게 바쁘셨죠? 네, 조금 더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G 코드 잡고 시작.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너무 잘하셨어요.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둘째 단도 첫째 단하고 똑같아요. 그냥 첫째 단으로 한 번 더 해봅니다. 시작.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너무 잘하셨어요. 이거랑 똑같은 이제 코드 진행으로 이제 둘째 단까지 연결해서 이번에 해봅니다. 이곳에부터 넘쳐나리라까지 시작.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하나, 둘, 네, 거기까지 잘하셨어요. 요번에 근데 둘째 단에는 넘쳐나리라가 네 박자 아니고 세 박자예요. 그리고 이제 후렴으로 바로 넘어가거든요. 넘쳐나리라, 둘, 셋. 꽃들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네 박자가 그 세 번째 마디로 가 있으니까 라 할 때 좀 신경을 쓰셔가지고 이제 꽃들도를 하시면 되겠어요. 네, 코드 진행은 이제 조금 첫째 단, 둘째 단하고 어, 똑같네요. <laughs> 보니까 그쵸? G, C, D, E 마이너, C, D 세븐, G. 네, 똑같아요. 코드 진행이 똑같으니까 이제 후렴해 보겠습니다. 꽃들도 도부터 하시면 되겠어요. C 코드 잡고 시작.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 E 마이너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 G 영어 E 마이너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네, 네. 주까지 했죠. 끝에까지.
이번에는 어, 스트로크 주법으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아까는 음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뜯는 게 아르페지오 주법이고요. 이 줄을 네 줄을 한꺼번에 이렇게 화음을 내는 게 스트로크 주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팔분음표를 하나씩 찍는 건데요. 이번에는 또 더 난이도가 하나 들어갔어요. 팔분음표 두 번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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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팔분음표를 쪼개니까 십육 분음표가 들어갔죠. 그럼 우리가 십육 비트를 하게 된 거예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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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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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네, 그래서 두 번 down, down, up, two, 두 번째, 네 번째 박자에는 액센트가 있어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G 코드로 시작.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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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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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네, 그런 주법으로 다섯 가지 코드를 연습해 봅니다. 시작. G, down, down, up, G, down, C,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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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down, D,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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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 minor, D seven, 음, down, down, up, G, down, down, down. 네, 이렇게 다섯 가지 코드 그, 저, 스트로크로 연습해 봤습니다. 네, 여기 십육 비트를 잘 하시게 되면 이제 많은 음악곡을 다 연습, 저, 연주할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처음이지만 그 up을 잘 하시면 돼요. Down은 검지손가락으로 내리고 down up은 엄지손으로 살짝, 일 번 줄은 힘을 주지 말고 일 번 줄은 힘을 약하게 주면서 이, 삼, 사 줄을 이렇게 튕기세요. Down, up, down, up. 일 번 줄을 이렇게 세게 치지 마세요. Up을 하실 때는 down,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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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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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네. 그러면은 up 소리가 아주 이쁜 소리가 납니다. 그렇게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스트로크로 시작. 이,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치 둘, 이, 둘 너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 하나 둘 셋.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 E 마이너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둘 셋 넷. 네, 네. 이렇게 하니까 또, 또 힘있고 흥겨운 찬양이 됐죠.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다 같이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영상 보시는 시니어 학생 여러분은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를 연, 연주하시면 돼요. 찬양도 하면서 또 우리는 멜로디도 하시고 아르페지오 스트로크 섞어서 이렇게 연주해 보겠습니다. 전주는 마지막 단입니다. 시작. 이곳에 생명샘 솟으며 눈물 골짝 지나가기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이 절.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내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한 번 더 연주해 보겠습니다. 시작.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이 절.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셋, 넷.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너무 은혜스러운 찬양 우쿨렐레와 함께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예수는 나의 힘이요 찬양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